이 나무도 지금 양분을 잘 모아놔야 내년에 꽃을 피우고 꽃이 수분이 되면 열매가 돼서 그 열매가 자라는데, 잎사귀가 없는 한 달 동안 그 양분으로 쭉쭉 키워 올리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보통 저희가 이제 구월 뭐 한 중순이나 말쯤 추석이 있는 경우에는 거의 구월 말 이전에는 싹 다 따내립니다. 저희는 뭐 본격적으로 모으는 거는 뭐 한 십오 일에서 뭐 한 이십 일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이후에도 계속해서 잎사귀가 있기 때문에 양분을 계속 모읍니다. 언제까지? 잎사귀 떨어지기 전까지 양분을 계속 모아요. 최대한 양분을 많이 모을 수 있게 해줘야 내년에 그만큼 또 열매가 잘 성장하는 데 도움을 줄 수가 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어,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어, 하나씩 하나씩 다 찾아서, 어, 가능하면은 최대한 놓치는 거 없이 다 수확을, 어, 이거 안 되겠습니다. 한 번에 하려니까. 어, 따내고, 어, 이것도 이렇게 따서 만져가지고, 어, 팔아먹을 수 있는 것만 모아가지고 추석 이후에 이제 경매장이 열리면 경매장에 낼 예정인데, 일단은 지금 저장 양분을 잘 모아서 내년 농사를 잘 할 수 있게 하는 게 주 목적이기 때문에 최대한 수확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배 수확하는 거, 좀 설거지하는 거, 보물찾기 하는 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봤습니다. 이번 영상도 유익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쩌다 나주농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희 유튜브 어쩌다 나주농부에서는 이러한 그 배 농사 짓는 부분에 대해서